2세트 경기 블랙센터에서 시작됐습니다. 장난아닌 팀이 EU, 몽키매직 팀이 NRF로 경기 펼치겠습니다. 공격이 장난아닌 팀이에요.
자, 이 맵에서는
열면 전투가 <laughs> 시작되는 거죠.
네.
예, 1번보다는 이제 2번 쪽에 중요한 지역 지존이 좀 많은 편이라서 2번 창고랑 중앙 건물, 중앙 옥상 쪽을 누가 제대로 선점해서 견제를 할 수 있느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공격을 하는 장난아닌 팀은 최소한 2번 창고 쪽까지는 자신들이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플레이를 해줘야지 1번 쪽 공략도 더 편해집니다.
네. 자, 스나이퍼는 지금 옥탑 쪽에 좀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문 열고 들어가서 뚫는 싸움을 과연 걸 것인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건물을
자, 나가기 전.
예, 중앙 쪽으로 올라갈 준비하고 있어요.
장악하게 되면은 1이든 2든 바로 또 뛰어가지고 바로 설치까지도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전장이거든요.
그렇죠. 예, 이 빠른 속공 싸움이거든요. 들어가서 싸우는데요. 중간에 거 들어가면서 들어오는 거 좀 막혔습니다.
아!
기다리고 있던 몽키매직이 잡아내고 있어요. 뒤잡혔죠.
야,
서수빈.
야, 서수빈 선수 혼자 지금 3명 다 막았고요.
순식간에.
예, 순간
그리고 나머지 1번 쪽이 뚫리긴 했습니다만은 뭐 이 정도면은 3대2 상황이라서
그렇죠. 순간 샷 대결.
이러면 얘기 달라지죠.
자, 하나 잡아냈습니다.
네.
자, 공격 둘, 수비 둘.
자, 빠르게 들어가야죠.
김성현과 박종국 선수 남았습니다.
오!
김성현, 이종혁 잡아내고요. 서수빈이에요. 자, 오늘 에이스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서수빈.
만약에 이거 막으면 서수빈 선수 all kill입니다.
대박이죠, 대박.
예, 설치하고 있고 위치
네.
오!
발견하자고.
오! 오!
잘하는 박종국
박종국 선수의 위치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위치하죠.
예.
아!
아, 박정국!
박종국 계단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센스가 좋았습니다.
아, 이거 이번 라운드 서수빈 선수가 그냥 잘 막아줬는데, 예, 1번 쪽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뚫려가지고, 예, 사실 초반 흐름은 몽키매직이 쉽게 이기는 그런 분위기가 될 수 있었거든요.
네.
4kill을 했어요, 4kill을.
예, 서수빈.
야, 그래도 참 대단했네요.
자, 몽키매직을 상대로 해서 첫 번째 포인트를 따내고 있는 장난아닌 팀이에요. 1대0 상황에서 2라운드 경기입니다. 중앙이 옥탑방 가는 그 싸움이 상당히 치열했죠.
사실은 주 전력을 보낸 쪽은 서수빈 선수 막혔던 거고, 예, 뒤로 돌아서 이제 다른 쪽에 보냈던 선수들 덕분에 1라운드를 가져간 건데, 어찌됐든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시작은 기분 좋게 장난아님이 시작을 했네요.
네.
그렇죠. 김성현 선수가 중간에 또 끊어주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네.
스나이퍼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단 들어오는 적을 한번 찍어줄 생각.
예, 이창 창고 쪽 전투에서 하나 빌리고 전병준 선수가 지금 잡혔습니다. 유문수까지. 자, 숫자는 김성현이 끊기면서 지금 2명 남았어요.
네. 그러면서 이쪽으로 한번 마지막 승부수 뛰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2번 설태 임태섭이 C4 들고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숫자상으로 불리하기 때문에.
박종국 선수 전면에서 고 창고 쪽 입구.
자, 오른쪽!
아, 이동현에 걸렸고요.
아! 네, 위치는 알았어요. 위치 안 김에 그냥 빠르게 돌파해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였었는데요.
자, 여기서 예, 이 정도 근접전은 포인트맨이 지면 안 되는 싸움이었고
위에서 총발 놓치고요. 그렇죠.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요.
아직 시간이 적진 않거든요.
네.
예.
임태섭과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콜 들어가죠. 백업 들어옵니다. 시간을 끌어준 이후에
네.
어떻게든 한 명을 먼저 좋아요.
임태섭의 샷 보죠. 오!
이렇게 되면 그렇죠.
조원석 끊어냈어요.
지금 굉장히 좋은 플레이거든요.
1대1이에요.
예.
자, 공격이 포인트 득점을 하면서
네.
조금은 유리한 상황을 좀 만들긴 했습니다만 상대 서수빈이에요.
예, 1대1 상황에서 지금 서로 상대방 위치가 어딘지 알 수 없게 된 이런 상황은 수비보다는 공격이 유리합니다.
오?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아, 들었어요.
사운드 때문에 들켰겠는데요?
들었어요.
예.
자, 서수빈한테 걸렸습니다.
서로 위치 알고 이거 이번 교전으로 승패를 끝내는 게 나아요.
예.
어차피 10호 설치하겠다고 뛰다가 뒤통수 맞기 때문에
계단 위쪽 올라갔고 뒤노리나요? 어우, 자, 무빙이 위아래 계단 위아래 타고
<laughs>
잡으러 가야죠.
내려간다면서
현란해.
시간이 없어요.
근데 체력,
시간이.
서수빈 잡아주나. 아, 임태섭.
아!
자, 서수빈에게 막혔습니다. 서수빈 선수 개인샷 대결에서 자신감 넘쳐요. 이거 껌 씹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예. 자, 임태섭 선수 잘 싸웠습니다만 서수빈에게 막혔어요.
물론 뭐 1대1 상황에서는 양쪽 중에 한 군데는 이제 몰래 빠르게 돌아가서 설치를 하고 이제 자리를 잡고 기다리는 싸움을 해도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금방은 남아있는 체력이 서수민 선수가 좀 더 많았어요.
예.
네.
네, 그거를 감안해봤을 때는 임태섭 선수도 뭐 그렇게 못 쐈다고는 볼 수가 없는 건데 좀 아쉽게 됐네요.
빠르게 움직여서 설치하는 그 길목 쪽에서 맞닥뜨려서 한 명 정리, 한 유문수 잡혔어요.
예, 수류탄으로 바로 당했죠. 저런 경우가 이제 굉장히 짜증나는 경우죠. 시작에서 총도 한번 못 쏴보고 상대방의 수류탄에 비명 행사하는 경우.
네. 그렇죠. 그것도 이 공격하는 입장에서 한 명 잃고 들어가면 상당히 어려워지거든요.
네.
그렇죠. 일반 아바를 즐기는 분들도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뛰어가는데 이제 각폭 맞고 하늘로 날아가면은 게임하기 싫어지거든요.
네.
그렇죠.
저는 한 50% 확률로 그렇게 뛰어가다가 죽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다른 선수들의 플레이를 또 지켜보는 이런 것도 재밌기도 하던데, 어쨌거나 공격 들어가는 입장에서 끊기고 들어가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수적으로 열세에 놓이게 되면은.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가는 임태섭이에요.
좀 양 팀이 시간을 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난아님 팀 입장에서는 김성현 선수가 한 명 정도를 끊어주는 플레이가 먼저 나오면 굉장히 좋은데, 예, 그냥 창고 쪽으로 김성준 선수가,
예. 건물에서 2창고 쪽으로 좀 들어갈 준비 좀 하고 있고요. 2번 들기 들어가네요.
자, 백업 빠르게 오고 있거든요.
예,
이거 이쪽으로 그냥, 네, 빠르게 들어가서 설치까지도 하는 게 좋아 보이는 상황인데 다 왔어요 지금.
자, 들어갑니다. 임태섭. 자, 유문수가 지금 잡혔기 때문에요.
근데 김성준 선수가 굉장히 눈치가 빠르게, 예, 뒤로 빠지면서 2번 설대 쪽 들어갔고, 지금 2번 쪽 들어가면 수비가 이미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아, 이거 밀어내네요.
네.
게 없습니다.
예.
장난아님은.
임태섭 선수 방향 바꿔서 이쪽 들어가면서 서수빈.
와, 서수빈!
서수만에 끊기고 박종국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C4 떨군 거 죽긴 했어요.
네. 상대 병력이 이쪽으로 빠르게 뛰어오는 걸 보고 이제 1쪽으로 뛰어가는 3명의 선수가 있었는데 서수빈이 그 중에 2명을 끊었어요.
예. 박종국 선수가 지금 혼자 남았습니다만 상대는 4명이기 때문에 어려운 싸움이죠.
예, 시간도 얼마 없죠.
예.
23초인데 지금 15 설치하려면은 최소한 15초 이전에는 설대까지 올라가는 것이 맞거든요.
정리됐습니다. 이동현 선수가 잡아내면서 이번 경기 몽키매직이 가져갔습니다.
Перезарядка магазина.
지금 이번 세트의 1, 2, 3라운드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는 장난아님은 몽키매직이 서수빈 선수가 없는 지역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2대1.
이번 세트에서 컨디션이 장난 아니게 좋아요.
예.
서수빈 선수가.
정명준 죽이면서 좀 빠르게 2창 쪽으로 들어갔습니다만 수비에 당하고 있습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커피당했습니다. 2명.
자, 김성준 선수의 샷건.
예.
예, 무섭죠.
이 속공에서의 집중도가 몽키매직이 좋아요.
네.
상대의 빠른 공격을 좀 막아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전 전장 에어플레인도 그랬지만 확실히 수비를 하고 있을 때 이 몽키매직이 집중력도 좋아 보이고 좀 탄탄하게 운영을 하네요. 지금 체력 관리 <laughs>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예.
초근접전 전투에서의 피해가 지금 많죠, 장난아님이.
문 열고 싸우는데 뒤에 있습니다. 한 명이에요. 임태섭 선수 돌아가고 있고요. 계단 위쪽.
근데 HP가 저렇게 얼마 없는 상황에서 사실은 스쳐도 아웃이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달려들어서 근접전을 유도하는 것이 낫거든요.
예, 김성준.
포인트맨을 선택하고 있다면.
네.
예.
샷건 가지고.
이거는 스나 김성현 선수가 최소 한 명 정도는 끊어주고 들어가는 패턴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체력이 얼마 없어서 돌격해서 들어가기는 좀 힘듭니다. 유문수 선수나 임태섭 선수 이거 뭐 스치면 사망이에요 지금.
네. 창고 쪽에 수비 병력이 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그 입구에서 걸리자마자 잡힐 수가 있어요.
네. 자, 김성현 선수 활약이 중요할 때입니다.
잘 보고 끊어줘야죠.
이거 끊고 들어가야 됩니다.
김성현. 하지만 몽키매직 미동도 없습니다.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오죠.
네, 움직일 필요 없죠.
오!
오.
자, 그래도 약간의 지금 시야에 들어오니까 지금 바로 정리를 해줬고요.
자, 지금 잘,
열었어요, 열었어요.
들어가는 신호 중간에 커트.
아,
이거 one shot two kill 같은데요?
이동현, 예, 두 명이 정리가 됐습니다. 더블 킬 지금 나오면서 정리가 됐고요. 1번 창고 쪽에 지금 혼자 남은 김상현 선수인데 스나이퍼예요.
예, 뭐 할 수 있는 게 지금 거의 없죠. 시간 30초도 안 남았고, 예, 10호도
C4도 떨궈져서
네, C4 위치만 지키면 되는 거라.
없고,
예,
예, 개인 기록을 올리기 위해서 1kill 정도나 킬수나 올리겠다는 생각을 하면 이길 수도
김상현 하나
아,
있는데, 예,
뒤에서 정리를 해버립니다. 몽키매직 이번 라운드 가져갑니다. 3대1. 전반 4라운드 경기까지 몽키매직 가져갔습니다. 이어 전반 5라운드 경기입니다. 1세트 경기 이어서 2세트 경기 주도권까지 몽키매직이 손에 쥐는 그림이에요. 자,
지금쯤 라운드 가져와야 돼요.
네,
장난 아니에요.
예.
시원하게 시원하게 일쪽 한번 뚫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하필이면 거기 서수빈 혼자 딱 버티고 있네요.
예. 위에 이동현 선수도 있고 그래서 들어가는
자, 예.
아, 네.
길목이 차단이 되고 있습니다.
옥상 쪽에서 견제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계단!
자, 뚫긴 뚫었어요.
자,
서수민 잡아냈습니다만 남은 선수가 2명밖에 안 돼요.
네, 피해가 너무 많이 보면서 뚫어냈네요. 이거는 설치를 한다고 할지라도, 예, 끊겼고요.
예.
또 전병준 선수 혼자 남았고요.
아, 점점 급해지는데요.
설치도 못했죠? 설치하겠다는 우려도 10호를 떨궜기
아,
예.
때문에 올라가던 선수가.
자, 몽키매직이 이번 5라운드 가져가면 4대1입니다. 장난아닌 팀의 공격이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 막혀요.
예, 1라운드에서의 그 서수빈 선수와의 1대1의 승리를 거둔 1점 빼고는 지금 한 점도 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전반 마지막 6라운드 경기인데요. 더 이상 지금 여기도 물러설 데가 없어요.
네.
2점 정도는 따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완벽한 수비 나와야 됩니다. 장난 아닌
그렇죠.
아, 또 끊겼어요.
김상현에게 끊기고,
자, 그래도 수류탄으로 김성준 선수를 끊어줘서 숫자는 다행히 맞춘 상황인데, 이번 창고 쪽에서의 접근전에서 승리를 거둔 적이 많지가 않거든요. 장난아님이. 차라리 롱 쪽이랑 옥상, 롱 쪽에서 같이 들어가는 걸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롱 쪽은 이제 이동현 선수의 sniping이 무섭다 보니까
네.
예.
근데 이 창고를 뚫긴 뚫을 생각인가 보네요.
차라리,
C4를 일단 떨궈 놓고.
우선 문부터 열고 후에 백업으로 좀 들어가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들어갔습니다.
네.
뒤에서 들어오는 선수들 끊어줘야 되는데 서수민 선수에게 막혔어요.
아. 이설대 안쪽이 침투만 할 수 있으면은 저기를 이제 설치를 해놓고 기다리는 정도로 하기에는 꽤 괜찮거든요.
아, 예.
근데 그걸 쉽게 허용을 하지 않는, 예, 몽키 매직이고요.
어우. 네, 서수민 선수에게 2명이 털렸어요.
서수빈 선수는 이번 전반전에서만 지금 11kill, 예, 다른 선수들의 거의 2배 이상의 킬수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예. 거의 뭐 눈앞에 적과 맞닥뜨리면은 무조건 먼저 꽂아두면서 대결의 승리를 거두고 있는 서수민 선수고요. 2명 잡아준 이후에 체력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야, 이거 C4를, 예, C4를 <laughs> 이게 굉장히 너무 멀리 있는데요.
아, 예. C4 때문에 뭐 그래도 그냥 들어가서 거의 뭐 이번 경기에서 우리가 지금 압도적이라는 걸 보여주는 듯이 그냥 들어가서 끝내버립니다.
아,
전반전 경기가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5대1 상황에서 이제 후반전 경기입니다.
예, 쉽지 않네요. 전반전 5대1. 보통 이제 3대3 정도로 끝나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5대1로 밀리게 되면은 아무리 후반전에 수비를 하게 되는 장난 아님이라고 하더라도 압박감이 좀 많이 심해지거든요. 네.
퍼펙트 수비가 나와야 돼요.
네, 임태석 선수 한 명 끊었죠, 중간에서.
하나에 또 잡아주고요. 김성현. 이후에 이게
자, 오!
오, 김성준.
김성준 선수의 이 샷 에임, 위치도 상당히 좋고요.
예, 포인트 갱가의 공격전 전투에서 장난 아님이 몽키매직을 상대로 좀 승리를 거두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생각보다는.
예. 서수빈 선수입니다.
자, 이쪽이 들어가면은 그래도 설치를 하고, 자, 한 명.
서수빈 선수가 10호 들고 2번 설대 쪽 근처에 있습니다.
지금은 예, 이동현 선수가 백업으로 오는 선수를 한 명 정도 끊어주면은 참 좋죠.
자,
아,
자, 설치 들어가고 있는 서수빈
설치하죠.
잡혔네요.
선수.
네.
이 설대 설치가 마무리가 됐고요. 바로 백업 들어오고 있습니다. 2명. 2, 3대2. 서수빈 선수가 지금
야, 지금
네.
들어오면서 잘 끊어줘요.
얼굴도 못 보고 당하는 것 같아요, 서수빈
자, 그러면서 이동현.
예, 서수빈 체력 많이 떨어졌습니다.
선수한테.
시간. 자, 뒤로
아,
아,
공격에 막혔고요.
이번에는 전병진 선수 잘 잡아줬고요.
해체, 해체.
자, 들어가서 빨리 해체해야 되는.
네, 이동현 선수가 해체한 선수를, 오!
시간, 시간! 야!
이동현!
이동현!
야!
와, 대박!
야, one shot one kill. 원래, 예, 처음에 원래 이동현 선수가 샷을 쐈어야 되는 대상은 그 위에 있던 선수가 아니고 C4를 해체하고 있는 그 선수를 잡아주는 게 먼저였거든요.
와, 이 two shot에 끝내버렸어요. 예.
근데 위에 선수가 보이니까 쐈던 것 같은데 one shot one kill로 끝내면서 승리 매치 포인트 굉장히 먼저 가져갔습니다, 몽키매직.
그렇죠. 일방적입니다. 일방적이에요. 김성준 선수를 끊어냈는데 3명이 잡히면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예, 잘 되려니까 이런 샷도 그냥 one shot one kill 아닙니까?
바로 들어가죠.
아, 예, 끝났네요.
자, 이종 선수 정리하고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번 경기 몽키매직이 가져가면서 7대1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1세트, 2세트 7대1, 7대1로 실력 차이를 좀 보이면서 승리를 따내는 몽키매직이에요.
네, 약간의 기본적인 실력 차이도 있었습니다만은 초반, 그 1세트에서의 경기 내용이 2세트에 좀 미쳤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몽키매직의 수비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장난아니의 공격력에 비해서 좋다 보니까 2세트의 진영, 첫 번째 진영, 전반전 진영에 의해서 점수를 좀 많이 뺏기다 보니까 장난아님이 자신들 실력을 보이지도 못하고 쉽게 점수를 내주면서 one side하게 경기가 좀 끝났습니다.
네. 그렇죠. 이동현 선수의 이 권총샷 두 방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거기다 중간중간에 서수빈 선수가 뭐 2명, 3명 잡아주는 모습. 아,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죠.
네, 무엇보다 그 서수빈 선수가 이 몽키매직 팀에 참가 신청하기 5시간 전에 합류를 했다고 했는데 이 서수빈 선수 사실 경험도 많고 실력도 좋은 선수인 것으로 유명하긴 합니다만은 이 서수빈 선수를 몽키매직이 가져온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작용을 했다라는 것을 이번 2세트 경기에서 확실하게 보여주네요.
네, 뭐 이동현 선수, 조은서, 뭐 김성준, 서수빈 선수 이제 정말 잘 맞는 밸런스를 보여주면서 이번 경기 깔끔하게 승리 따냈습니다. 오늘 경기에 승리 따내고 승자전으로 직행하게 되는 몽키매직이에요.
네, 그렇네요. 인터뷰에서는 약간 좀 박빙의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이 뭐 어떤 대회를 많이 나가보고 경험적인 측면을 좀 무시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이 오늘 경기에서 좀 나타난 것 같았고요.
네.
뭐 그래도 오늘 경기 진 게 이게 뭐 다가 아니거든요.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만큼 장난아님도 다음 경기에 또 최선을 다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겠죠.
네, 오늘 1경기가 종료가 됐고 잠시 후 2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8강 네 번째 경기 클래니트 그레이와 매시브의 대결 잠시 후에 펼쳐질 텐데 추민균 선수가 과연 그 이야기한 대로 한번 붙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확실히 좀 이겨주겠다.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네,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경기죠. 지금 뭐 양 팀의 이제 경력이라든가 그동안에 알려져 있는 능력치 같은 거 봤을 때는 클래니트 그레이보다는 매시브가 위인 것은 사실인데 클래니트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들을 보유한 클랜의 선수이다 보니까 배우는 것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두 팀의 경기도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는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